베트남 백년손님.
제가 너무 힘듭니다. 하루에도 열두 번씩 때려치고 싶어요. 아, 진짜 이게 왜 힘드냐면은 신부들이 통하지가 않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엊그저께 퇴출한 신부 힘들다고 그만두겠대요. 그만둔다고 해서 이제 퇴출이 됐죠. 뭐 자진 퇴출이죠. 근데 이 검증을 하는 게 생활을 해보면 견디질 못해요. 저희가 대졸자가 지금 네 명 있고 고졸자가 세 명 있거든요. 이제 나머지는 퇴소를 한 인원들이 있는 건데, 아, 이 공부하는 습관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되게 어려워해요. 이 교양 수업은 그냥 청강 수준이잖아요. 솔직히 요리건 요가건 뭐 메이크업이건 그냥 재미로 하라고 해주는 건데 이것도 못 견디다 보니까 신부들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이 맞선장 가서 신부들을 골라오지 않습니까? 다른 분들은 되게 쉬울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제가 주말에 육십 명씩 이틀 봤는데 첫날 세 명을 골랐어요. 이제 대졸자, 고졸자, 중졸자. 아, 이 여성들은 온다고 그래놓고 또 그냥 시집을 가버립니다, 다음날에. 그 와이프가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결혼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한국에 지금 당장 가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에 아무런 준비 없이 한국에 가는 것만 원하는 거죠. 지금 업체들도 되게 머리 아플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이 별의별 사건 사고가 신부들끼리 있으면서 많이 벌어질 거고, 신부들의 검증이 나중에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불량한 사람들도 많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지금 리스크를 안고 하다 보니까 퇴출한 신부로만 한 돈 천만 원 날렸거든요. 근데 이게 비싼 게 아니라 그거에 대한 리스크를 아무래도 저희가 갖고 가니까 보험을 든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중졸자를 받았는데 이번에 중졸자가 퇴소한 거예요. 엄청 예쁘긴 했어요, 아이돌처럼. 근데 중졸자들은 공부하는 습관 자체가 없습니다. 고졸도 사실 쉽지 않고요. 대졸자들 가면 이게 좋은 시스템이란 걸 알아요. 대학교에서 장학금 주는 정도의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봐보세요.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오 개월을 니네가 열심히 해서 오십 년을 잘 살아가야 되는 거 아니냐, 한국에 가서. 근데 신부들이 단순하게 맞선장에서 보면은 가자고 하면은 안 간대요. 공부하기 싫대요. 아, 진짜입니다, 이거는. 업체 대표님들도 뭐 거기 신부 대기실 들어가 보질 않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들어가거든요, <laughs> 거기를. 아, 가자 가자 계속 꼬시면은 아, 공부하기 싫대요. 그러니까 이게 한국에 가는 게 너무 우선이 되니까 신랑분들이 좀 그런 부분을 감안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하는 거는 솔직히 올바른 신부들이 와서 신랑과 결혼하는 게 제 목적이거든요. 사업의 목적은. 근데 제가 뭐 막말로 다른 업체처럼 싸게 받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저보고 비싸다고 비난하는 거는 전 상관없습니다. 아니면 안 하면 되는 거니까 이제. 그리고 저는 그래요. 신랑분들이 하루 만에 보고 결혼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 그럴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어요. 잘 살 확률도 있고 못 살 확률도 있어요. 그러니까 카지노에서 바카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신부들 괜찮은 신부들 꽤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 브이로그에서나 이렇게 보여지는 진짜 예쁘고 공부 열심히 하고 이런 신부들이 많지 않다는 거. 그리고 노하우가 있으신 사장님들 아시겠지만 중졸자들은 공부를 따라오기가 되게 힘들어요.
저도 솔직한 얘기로 공부하기 싫어서 죽으려고 그랬지만 어렸을 때 아, 이 정도로도 힘들까? 왜냐면 내가 더 나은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데 신부들이 이거를 어렵게 생각하고 이걸 하기 싫다고 하면은 신랑분들은 지금 딸을 키우려고 하는 겁니까? 딸을 입양하려고 하는 겁니까? 아니면은 신부를 구하는 겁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뭐가 좋다 나쁘다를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 결혼하려는 신부들의 마음가짐과 자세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제가 진짜로 지금도 한 달 동안 거의 못 뽑은 것 같아요. 신부들 뽑아도 이제 진짜로 왔다가 퇴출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안 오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한 이십 명은 안 온 것 같아요. 온다고 그랬다가 뭐 말도 안 되는 이유가 다 나옵니다. 오기 싫다 이거지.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결혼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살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 와이프가 이제 이 영상에 나와서 말하는 걸 싫어해요. 제가 월급을 더 주기로 했는데도 안 나오고 있죠, 우리 와이프. 같이 있으면, 둘이 있으면 한국말 엄청 잘합니다, 진짜로. 오늘 엄마랑도 영상으로 통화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보면서 아, 많이 늘었구나, 그래도 유치원생 이상은 되겠구나, 이런 느낌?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부 공부를 노래 부르는 이유는 살아가면서 진지한 얘기를 와이프랑 못한다고 그러면 되게 슬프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힘들고 지칠 때 여러분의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와이프가 필요한 거잖아요. 저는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올바른 결혼으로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뭐 베트남 결혼이고 뭐 미얀마 결혼이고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결혼은요, 그냥 결혼이지 뭐 국제결혼 이건 아니에요. 그냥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을 하는 거지 국제결혼 이런 거는 사실 크게 상관없고요. 저는 이 국결 시장이 제가 너무 빨리 시작했다는 생각도 요새는 하고 있긴 한데, 저는 아무래도 제가 이제 신부 수급이나 교육 부분을 <laughs> 잘 하는 게 더 힘들 것 같아요. 신랑분들은 마인드 똑바로 되신 분들 많이 옵니다. 지금 이게 신랑의 문제도 아니고 신부의 문제도 아니에요. 공부를 안 하고 이러는 거예요. 신랑들이 마음을 제대로 먹으면은 신부들은 따라와야 되는데 따라가기 되게 힘들죠. 일반 업체 환경에서는 공부를 따로 시키는 것도 사실 쉽지가 않아요. 저는 근데 한국에 가서 간단한 음식 정도 신랑 해줄 수 있고, 제가 보다 보면 답답할 경우가 많거든요. 뭐 카페나 이런 거 들어가서 보다 보면 음식 먹고 이러는 거 보면 좀 아, 답답해요. 저는 울컥하더라고요. 아, 이러려고 결혼하는 건가? 저거를 행복하다고 진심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지금 당장은 좋을 수 있는데 길게 시간이 지나면은 그 부분이 진짜 마음에 다가올 겁니다. 좀 약간 박식하신 분들이나 학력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말이 통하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저도 그래요, 솔직히. 그래서 교육 교육 하는 거고, 진짜 뭐 시간이 지나서도 신부와 진짜로 진솔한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신부를 만들어 드리는 업체가 되도록 꼭 노력할게요. 아무튼 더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올바른 신부들을 발굴해서 올바른 신부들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남성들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 바이바이.
베트남 백년손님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화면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주세요.